자, 오늘은 울산광역시 남구 무거동에 자리하고 있는 근린상가 경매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무거동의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울산광역시청 남구청도 보이고요. 자, 오늘 물건은 서쪽 방향에 IC, 그러니까 고속도로 인접한 곳에 자리하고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확대를 보시게 되면, 자, 물건 위치는 여기인데요. 바로 인근에 울산대학교가 있죠. 그 인근의 상권들을 무거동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요. 저희도 이제 예전에 대학 다닐 때 몇 번 가고 했는데 대학가 인근이라고 그냥 보시면 돼요. 그리고 IC도 가까워서 접근성도 용이하고요. 자, 좀 더 확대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가 울산대학교고 요 신복 로타리 쪽으로 조금만 울대에서 조금만 쪽 방향으로 가다 보면 이면 쪽에 자리하고 있는 오늘 상가입니다. 여기가 이제 메인 도로가 되겠고요. 이 메인 도로는 브랜드만 보셔도 뭐 하이마트나 파리바게뜨, 버거킹, 디스커버리 뭐 이런 것들이 있는 완전히 이제 중심 상권, 무거동의 중심 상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뒤쪽에 이면에 자리하고 있는 이 건물의 1층입니다. 여기도 상당히 유동층도 많고요. 장사가 잘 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 뒤쪽에 보면 모텔촌이 있거든요. 그래서 모텔로 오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길목이라서 메인도로 이면 상권이지만 괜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확대를 보게 되면 이 지금 건물인데 주상복합 건물입니다. 위에는 이제 주거 및 업무 시설이 있고요. 이 아래쪽에는 전부 상가라고 보시면 돼요. 자, 보겠습니다. 보시면 요 건물입니다. 요 건물 위에 지금 쭉 고층 건물이 있는데 아래쪽에 지금 상가가 쭉 삥 둘러서 자리하고 있죠. 이쪽에. 자, 처음 맞닥뜨리는 여기가 오늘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특이한 것은 이쪽으로 가면 여기가 이제 지하층처럼 돼 있고 여기가 2층으로 보이죠. 그죠? 해당 매각 물건이. 근데 이쪽으로 가면 이쪽에서 봤을 때는 2층이 여기는 1층입니다. 그죠? 자, 그렇게 판단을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 2층 상가, 여기는 지금 아래층이 있으니까 이게 2층이잖아요. 그죠? 자, 돌아서 한번 가볼게요. 자, 돌아서 가보시게 되면 여기에서는 1층이잖아요. 그죠? 여기 상가가 오늘 매각 물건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반대편 길에서도 보이고 이쪽 길에서도 이제 보여서 양방향으로 홍보를 할 수 있는 좋은 위치이긴 해요. 상가들이 이쪽에서는 이쪽밖에 없잖아요. 그죠? 근데 요거는 지금 이쪽 면에서도 보이고 이쪽 길에서도 보인다. 이쪽에서는 2층으로 보이겠죠. 자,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시 조금 전에는 이쪽을 봤죠. 자, 이쪽으로 가서 보면 여기에는 또 2층으로 이렇게 표기가 돼서 매장을 PR할 수 있는 그런 입지입니다. 상당히 입지가 괜찮죠. 그죠? 다른 상가보다 저는 더 좋아 보입니다.
다만 이제 이게 뾰족하게 생겨가지고 건물의 모양이 조금 못생기긴 했는데, 일단 뭐 접근성이나 가시성, 홍보나 알림 목적으로는 상당히 좋다, 그런 물건입니다. 자, 이번에는 경매 정보지 보겠습니다. 2020 타경 113541번이고요. 울산시 남구 무거동의 1527-4 울산데이즈 플레이스 1층 116호입니다. 근린상가고 대지권 있고요. 건물이 30평 정도 되네요. 감정가가 12억, 현재 49%까지 떨어졌습니다. 굉장히 많이 떨어졌네요. 자, 반값까지 떨어진 이유가 아마도 코로나 타격을 받아서 요식업이나 일반 이제 상업용 그런 시설들이 좀 많이 힘들었잖아요. 그렇게 해서 심리 자체가 많이 꺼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닌가 추정을 해보는데, 좀 더 자세한 부분은 이 지역의 중개업소나 부동산 전문가를 좀 찾아가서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좀 더 필요해 보입니다. 일단 육안상으로는 위치도 좋고 사실 가격도 좋고 거래가를 보더라도 12억에서 11억 정도는 받쳐주고 있는데 이렇게 떨어진 게 조금은 이해가 안 가긴 합니다. 다른데 어떤 뭐 호재가 생겨서 이 상권이 글로 넘어간다거나 그런 것도 아닌 걸로 보여지고요. 기반적으로 대학가 인근에 기반이 좀 탄탄하게 쌓여진 그런 메인 상권 후미의 상권이라 편해 보이거든요, 저는. 자, 임차인 현황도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는 없는 것으로 나오고, 등기부 현황에도 낙찰자가 안을 이제 그런 부분은 없는 걸로 나와요. 자, 19년 11월에 현재 소유자분이 12억 1,420만 원에 매매를 했거든요. 그렇게 매입을 해서 현재는 세입자가 들어와서 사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일단 반값까지 떨어진 상태에서 유동화회사로 넘어갔죠. 채권 매입도 가능한 물건이긴 해요. 다만 이 물건이 반값으로 떨어진 또 다른 이유가 있지는 않았는지, 주변 상권이 어떤지, 임차 상황은 어떤지 주변 부동산에 반드시 탐문을 해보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권리상의 하자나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항공 촬영으로 모습 담아봤습니다. 자, 울산데이즈 플레이스 건물이 되겠고요. 여기 1층 뾰족한 부분, 이곳이 매각 물건이 되겠고요. 여기가 메인 도로고 메인 도로 뒤에 이면 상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길이 쭉 있거든요. 그 딱 모서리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서 물건의 위치는 상당히 좀 좋아 보입니다. 자, 정면 모습이 되겠습니다. 여기죠. 여기 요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갔을 때는 2층으로 보이고 이쪽으로 갔을 때는 1층 상가가 되겠습니다. 요 뒤로 가면 이제 모텔들이 많이 있죠. 모텔을 가는 길목 쪽입니다. 요식업이나 판매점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위치는 꽤나 좋아 보입니다. 여기가 이제 메인 상권 보시면 되고요. 자, 가까이서 모습 담아봤습니다. 해당 매각 물건의 모습이고요. 자, 반대편에서 모습 담아봤습니다. 자, 여기가 매각 물건의 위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올라가는 것도 양쪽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고 반대쪽도 들어갈 수 있고. 자, 위치나 입지, 뭐 하자 이런 거 없습니다. 물건의 이제 가치, 앞으로 임차인이 잘 유치가 될지 장사가 앞으로도 잘 될 것인지, 단순히 코로나 때문에 평가가 절하됐거나 저감이 됐다면 괜찮은 물건이라고 볼 수 있죠. 그죠? 코로나라는 게 뭐 영영 그럴 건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의 이동이나 소비 패턴, 형태가 뭐 크게 변할 것 같지는 않아요. 대학과 상권이라 어떤 받치고 있는 힘이 있어서 저는 괜찮다고 판단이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변 부동산 탐문하셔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경매를 해보면요, 가끔씩 그런 경우가 있어요. 진짜 떨어질만 해서 떨어질 만한 이유가 있는 물건들도 많이 있는데 딱히 떨어질 만한 이유가 없는데 그런 심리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자꾸 떨어져, 자꾸 떨어지니까 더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또 못 들어가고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심리나 어떤 불안감에 의존하지 마시고 철저하게 현장 임장하셔서 해당 물건의 가치를 정확하게 판단하시고 보시라 말씀드립니다. 자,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로 현장 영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울산광역시 남구 무거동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 근린상가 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요 건물 1층, 1층에 자리를 하고 있는 근린상가 되겠습니다. 저 왼쪽에서 조금 바라보면 1층인데 또 오른쪽에서도 바라보면 2층으로 되어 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지권 있고요. 건물 면적 30평 가량 됩니다. 2018년도에 준공이 된 신축이라 봐도 무방한 그런 근린상가 시설 되겠습니다. 예, 제가 여기 도착해서 이쪽 방향으로 쭉 한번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무거동이 아무래도 이쪽에 메인 중심 상권이지 않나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쪽 방향으로 쭉 음식점하고 모텔, 노래방 등이 쭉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 라인 제일 첫 부분이죠. 첫 부분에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시설이 고깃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최근까지도 운영을 하신 것 같은데 오늘은 장사를 좀 안 하네요.
자, 이쯤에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